들어가요. 저희가 맨날 이렇게 오산, 용인 위쪽으로 많이 가는지 아산, 천안 이쪽으로 많이 안아가지고 저희 집에는 전기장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렇게 지지는 거 너무 좋아요. 우자로 내리기가 싫은공장이야요 공장 어, 뭘 만들고 하는데, 엘사 동생? 응, 아, 근데 갈색 머리인데? 아니요. 옷은 보라색. 옷이 보라색인가? 가도 뭐 옷이. 아, 맞다, 맞다, 맞다. 수산물 시장이랑 뭐 이렇게 있어요. 빗집이랑 아, 힐리퍼도 넣어줄래? 에헤헤. 뭐, 숨어, 야이 내가 할까? 응? 맛있겠지? 정말 떡에 물만 넣었어요. 이거? 이거 찍 이거 찍 이거 있어 뜨거워요. 뜨겁지 않아, 일리아. 먹어볼래? 아, 아. 배고팠어? 지금도 움직여? 응. 고기 원래 혼자 움직여? 아 치즈 있어? Touch it, b o t h e r Touch i e move. 아, it's okay. 오늘 이거 뜨거워하지? 엄마 이거 즐겨봤어! 야, 오케가나 응. 먹어? 가 응. 먹을래? 왜? 엄마 응. 엄마 이제 먹을 거야. 너도 먹어. 떡 떠달라고? 떡 떡안나어려떡안껴러 응. 어, 이것만 먹겠다고? 응로 먹게 뽀로록, 뽀로록. 말고 뽀로록 해야지. 뽀로 어. 어? 맛있어? 난두개 보고 있을게. 안 보고 있어도 되는구나. 먹어. 응. 응. Oh. My mom put uh p e e r b l e g k and in that intensity again. t s s so t good. One of my favorite food o f there. 아. 언덕 할래이가? 조고 어머니 새우 좋아하는 새우랑 안 먹어 오늘은? 주먹밥 먹으러 왔습니다. 괜찮지? 달콤한 맛이지 굴큼 집에 사갈까? 뜨거 뜨거워! <놀람> <놀람> 응두 개랑 다섯 개 더하면 몇 개야? 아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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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추가 있어요. 나머지는 다 잘라주고 여기는 먹어도 되겠더라고요 로고이가맛있 places like this is t o s a e a 거는 또 줄게. 응? 그 뭐야? 새늘 장르를 이제 하나 개척했어요. 저 여기. 함상공원 군함 보러 가요. 얼마나 좋아겠어요, 그렇죠? 스모기. <laughs> <Smug, isn't it? 웃음> yeah. Have you heard of this, y e o n y e o n g Oh, s i 이렇게 배에서 쓰는 거는 전 세계에서 똑같아. 막 군인 배야, 이거 다 저런 게. 볼까? 어. 너 조금 무섭지 지금. Somebody got a little scared n just... Where? Oh. Oh, 진짜 크다. Oh, you ready 관람 go? 방향. 이쪽으로. Where? 이쪽으로 위로. Gotta go up, Logan. 어, 오케이.

<목소리> 저 이턴. 얘생각나는게몇 <목소리> 년째 제 웃음 버튼인데. 세베밍턴. <laughs> <배빅턴, 웃음> 그 진짜 사나이에서 <laughs> 핵군 픽박 기는 <빅박> 거. 와, 존나다. there fishing. 키 저렇게 많이 먹어. 군인나시식판보야 어, 생존체험관 반 안전용품 있고. 강진호 미끄럼틀 보고 마음이 바뀌었어. 어? 왜 이렇게 천천히 내려와줘? 아, 미친다. 왔다! 왔다! <laughs> 빛을 따르는 정어리때 빛이 자극을 받으면 물고기가 모인대 홍콩 알면 느꼈어? 응? 어머 이런데를 이제 이제서야 왔다니. 어머 괜찮네. 어, 갈매기 앉았다. 아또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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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공원도 많잖아요. 근데 기다리세요 다들. 루퍼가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저희는 빨리. 아, <목소리> Let's see what other option we have. Just new ones? We can always watch Doom. I'll get us to pass night Drink it. Drink it. Drink it. The scotch is different. Oh really? It's got like a a smoky taste to it. You might not like it it's not like really sweet I mean it's a hint of sweet but it's mm. you know tomorrow like you have a bit of a smoke you don't like it <laughs> it's strong. 꽉찬 1년이었잖아요 올해는 릴스나 쇼츠를 통해서 다른 채널을 많이 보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엄청난 뭐집 꾸미기, 육아의 달인, 예쁘신 분들 이런 거를 많이 보게 됐어요 근데 그런 걸 보면서 느낀 게 어? 나는 진짜 거기서 하나도 잘하는 게 없네 이런 거였거든요 저는 이제 미적 감각이 엄청 없어요 뭐 그런 걸 되게 신경 쓰는 스타일도 아니고 그렇다고 제가 영상 에디팅을 굉장히 또 트렌디하게 하는 건 아니. 조금 지루할 수도 있고요. 굉장히 평범하죠. 그냥 어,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는 거 보면은 그렇게 오래오래 봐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정말 너무너무 감사해요. 한편으로는 제가 크리에이터로서 뭘더 잘하나 무엇을 더 보여드려야 하나 이런 건 많이 고민하는 해였던 것 같기도 합니다. 2025년도 장기적인 계획 없이 시작을 할 텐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고요. 계속 봐주세요. 여러분. <laughs> 오늘의 떡국은 멸치 육수로 만들겠습니다. 고기랑 고기는 미리 재워뒀고 계란도 좀 풀어놨어요. 하벌. <목소리> 넷. <목소리> <목소리> 엄마 너무 지겨 나. 엄마. 응. 나. 오늘은 되게 늦게 일어났어요. 최근 몇 년간에는 제뜻 때로 되지 않는다는 걸 많이 알게 됐어요. 많이 내려놨어요. 아, 응. 리기 알겠어. 피카라이리거 응. 봐봐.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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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먹는 거야? 아, 아 진짜 넣었어 <laughs> 응. 알겠어. 잘 가. 결 이거 하나 <laughs> 추가해 볼게요, 막판에. 옛날에는 제레미가 떡을 싫어해서 만두국만 먹었어요. 저는 또 만두를 제레미 만나고 많이 먹게 됐거든요. 로건이도 요즘엔 만두를 안 먹더라고요. 입맛이 진짜 좋아요. 대단히. 대단히. 오, 대단하다. 어, 대단하다. 어, 저뭐 어, 어. 이거 피자야? 응. 어머, 어머, 이거 피자구나. 어, 응. 아이 oh, mm. 아예 안 먹을 거야 o 안매 I 고추야. o r e 가 u i t 안매 o t I am a m 도안 매워 r two. I am a 으 i l k I am a milk. s t e t e t r o p h e s 서울 음. 우유, 서울 우유, 하나 먹고 하나한고볼한번 볼까? 똑같다. 엄마, 엄 어어. 똑아다 똑같다! 저희 영화 보고 왔어요. 엄건이랑저랑 둘이서 마 엄마, 엄마, 미를 집에 두고 <laughs> 둘이서만 뭔가 늦게 일어나면 항상 뭔가 하기가 애매해가지고요. 이렇게 왔는데 잘한 것 같아요. 앞으로 뒤집어서 전망하셨지? 조금 슬프지. 응. 엄마 그때 좀 슬펐어. 조금 슬펐는데. 어. 엄마 잠깐 분느라 눈길 못 봤어. 엄마를 본다고 너못 봤다고? 엄마 엄마 안 보던데 너 파코만 먹던데? 아, 그렇지. <laughs> 아 <laughs> <laughs> 어, 진짜 맛있었어 너토마 어, 먹었어? 엄마는 먹지 안먹거까지다어 바로 집으로 가도록 어머머, 하겠습니다 뭐지? 종종 와야 되겠어요 저 극장에 온지 되게 오래됐었거든요 때마침 어머머. 오늘 개봉을 해가지고 어, 3층 3층 맨위에요기청 재밌었다 엄마가 <laughs> 기분이 좋다 엄청 탱글탱글 진짜 맛있었지 않아? <laughs> 만두 먹으러 왔어요. 평택 평택 까지 와가지고 만두 먹으러 왔어요. 심심해? 안 심심하대. 그냥 다른 사람거 아니야? 아니야? 어디? 아니, 네. 우리가 어디 가고 싶은지 찾아오라고 했더니 서해수호관에 가고 싶대요. 거기 천안함이라. 이런거 저희 시해 놓은 기념관인데 오이딩 이것만으로도 여기 온 가치가 있어야 될 텐데 테이블 <laughs> 저기 <laughs> <laughs> 아직 아직 이거야, 돼요. 다들, 막, 흔한리고이 아, 줄아 걔. 아, 맞아. 아, 맞아. 아, 맞아. 아, 맞아. 이고아 아, 맞아. 아, 가아 아, 맞거 아, 맞아. 아, 맞아. 아, 워아거 맞아. 아, 맞아. 아, 내가 내꺼! 내꺼 했지? 갔다고 어디 갈거야? 저게 안먹는다고? 웃기는 짬뽕이네 안 뜨거워? 이제 안뜨거운가고 너도 먹어 아 <laughs> 진짜? <laughs>

면추가 있어요. <laughs> 평택항 마린센터. 알아보는 거 힘. 오, 쉽지 쉽지. <laughs> 우와. <웃음> 부두가 다 보이네. 그지. 지금 배보 뭐야? 컨 저걸 위해 짚고 가는거야 와 아, 진짜 웃기네 저기 바다도 보이지? 오세요 와, 아 저거 있네 너무 예쁘다 아, 우와 i t s amazing yeah. <laughs> 아, 사진 촬영 금지 우리 쪽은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커다랗게 있는거 What do you see? 저 저거 뭐야? 응? 크레눈 한쪽만 감아 봐. 자라. 우와. 감사합니다. 6 7 8 9 10. 11초인데? 여기 있다. 따다. 야, 비행기. 씨. 아! 그 이유야! 그녀는... 그녀는 4번을 원하지 않았어요 자 치! 자신 있게! <laughs> 들어가자 이제 가자! 평택과 아, 아, 홍보관 고관. 여기도 애들이랑 잠깐 왔다 가기 좋다고 해서 들렀어요 급 찾아가지고 뿌듯한 평택 주민 근데 진짜 평택이 크긴 큰가 봐요 저희가 사는 곳은 전혀 이런 모습이 아니잖아요 자동차 수출이 방만 엄청 이쁘다 가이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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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쿨한거 봤대 <웃음> <웃음> 우리 아까 <웃음> 여기서 이게 <laughs> 여기 큰 다리를 봤지? <웃음> <웃음> 생각보다 되게 좋아요 입장할, 입장할 yeah, 때, 동전주셨거든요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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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웃긴데, <laughs> 어 웃기지? 애들 미련이 남았어. 이렇게 한 20분 정도 둘러본 것 같아요. 윌리야, 같이 가자. <laughs> 어디 있었어? <laughs> 아니, 저것만 이미 눌렀어. 아무튼 가네. Right? Yeah. Yeah. 마지막 코스는 카페입니다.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우와, 이쁘다. 이쁘지, 로건아? 주차할 데 없어가지고 마! 좀 화가 났었거든요. 마! 가나 네. 빵이야? i o u s l nobody for you to eat something, yeah. right? <laughs> 너무 맛있게 생겼지, 로거 나. 이게 무슨 일이지? 너이 새끼 엄마. 아, 정신없지. 어. I just looking. 왜 뒤에? 아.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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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 펄럭 펄럭, 깃발 펄럭 펄럭, 펄럭 펄럭, 펄럭 펄럭. 고맙습니다. 이정재 설탕이랑 시나몬 좀 취향에 맞게 커피에 넣어서 드시면, 돼요 아, 담으시고 여기 두고 가 주시면 제가 치울게요. 네, 고맙습니다. 조금 먹어도 돼? 한입 먹어. 시원

<laughs> <laughs> said that? I like this place. <laughs> You're <were> frustrated, right? <laughs> I was surprised you said like either one look would be good and then when you didn't find the spot like I didn't want to come here anyway. Okay, Hey banner.

진짜? It's 어른 되면 뭐할 건데? 커 o <laughs> 커피 먹는 거 말고 재미없는 것도 많아. 그래도 어른 되고 싶어? 아우, <laughs> 라안먹 oh, なるほ、ね、ど。